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예배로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설교는 박노권 목사님께서 전해주십니다. 드림트리 유치부에서는 어버이 주일을 맞아 부모 초청 예배 원하트를 진행합니다. 부모님과 함께 기쁨으로 예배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스라엘 이집트 성지순례 설명회가 유월 십일일 주일 이 부 예배 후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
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. 거짓 예언자들을 삼가라. 그들은 양의 탈을 쓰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굶주린 이리들이다. 너희는 그 열매로 그들을 알아야 한다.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따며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따겠느냐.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.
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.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찍어서 불 속에 던진다. 그러므로 너희는 그 열매로 그 사람들을 알아야 한다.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